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손실계좌 복구 전문 옐로우칩 공략으로 당신의 죽은 계좌도 살려낼 리나스타입니다.
테마주와 우량주로 시장을 압도하는 적토마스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적토마스타님 나머지 한 종목, 그 휠라코리아, 뭐 휠라코리아 자꾸 얘기하시니까 한번 휠라코리아 한번 넘어가 보죠 한번.
아, 네. 아, 휠라코리아는 일단 뭐 들어가는 게 거의 확정인 것 같은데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직 말씀도 안 드렸는데 네, 일단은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저희 그 김본
제 종목이죠 이거. 아, 예.
주인이 있나요?
<laughs> 예전에.
주인 예전에 이제 많이 좋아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뭐 수익을 많이 못 보셨죠?
예. 아, 그때가 언제냐면요. 제가 저 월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예.
그때 월봉으로 보여드리자면 제가 그때가 언제냐면 2015년이었어요.
아, 네. 네.
2015년.
딱 고점 찍고 밀려 내려갈 때네요. 너무 일찍 3년 전에.
제가 좀 너무 빨라요. <laughs> 제가 너무 빨라요.
3년이나 빠르시군요.
너무 빨라요.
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러고 두 배를 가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이게.
네, 안타깝죠.
예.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예.
<laughs> 휠라코리아를 투자할 시점은 딱 올해 연초 한번 분할 재상장 했을 때, 예, 분할해가지고 이제 재상장 했을 때 제가 이제 서울경제TV 다른 프로그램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가격 분할해서, 맞아요. 분할했죠. 예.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났으니까 딱 요 자리가 포인트입니다. 오늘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 들어갈 자리가 다시는 아니지만 좀 쉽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살 자리가 없다. 예.
왜냐면 이제
마우스에 손을 클릭하기 쉽지 않다. 예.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일단은 뭐 분기 사상 최대 실적으로 뭐 예상을 하고 있고요. 주가가 이미 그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36,900원에서 일단은 아래쪽까지 좀 밀려 내려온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실적이 워낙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미국 쪽 그 아쿠시네트 자회사는 이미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호실적을 좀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휠라코리아에 대한 부분들, 사실 뭐 저희 나이 때는 휠라코리아를 그렇게 선호하는 브랜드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죠? 뭐 아무래도 나이키나 아디다스 이쪽을 더 선호하는데 휠라코리아가 이제 약간 올드한 이미지가 좀 많이 있었고 뭐 저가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가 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확실히 좀 바꿔나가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국 쪽에 대한 진출, 옛날에 이제 뭐 베이직하우스가 중국 진출하고 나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었던 것들을 좀 보신 분들이라면 휠라코리아가 중국에서 실질적으로 먹혔을 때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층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이번에 그 한정판 했는데 이 무더운 여름에 줄을 뭐 한 대여섯 시간 이상씩 이제 뭐 기다려가지고 그 한정판을 구매하려는 뭐 유튜브 그 크리에이터랑 같이 이제 뭐 콜라보를 진행했었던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잘 먹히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시적인 그 흐름이 아니라 이 브랜드 자체가 조금 뭐 변화, 브랜드 컨셉 자체가 좀 변했다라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충분히 좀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히 이제 좀 얘기를 좀 제가 좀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게 부정확했나요?
휠라코리아 아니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예, 그 뒤에 사업 내용들, 왜냐하면 휠라코리아 하면은 외국 브랜드 갖다 써가지고 하는 회사가 뭐 얼마나 크게 써라고 생각하는데 휠라코리아 사실 이제 우리나라 브랜드 됐거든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휠라코리아 본사가 우리나라 걸로 거의 브랜드 상표권 다 독립해가지고 다 가져온 상태이기 때문에 휠라코리아는 전 세계에 있는 휠라코리아 중에 이제 유럽 쪽 제외인가요? 그쪽 제외하고는 전부 다 우리나라 거다. 수출 미국에서 돌아다니는 상품은 우리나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휠라코리아가 약간 모회사 개념 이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가 아키시네트가 이제 그 골프용품 하는 데이기 때문에 골프용품 하는 데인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골프를 좀 많이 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미래에셋도 투자했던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괜찮은, 저는 괜찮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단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뭐였냐면 저는 너무 이렇게 세상을 앞서 나가가지고 <laughs> 2년 전, 3년 전에 너무 앞서 나가가지고 이게 그때 제가 참 아쉬웠던 기억이 있는 그런 종목인데 상당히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 반갑고, 걱정됩니까?
걱정됩니다, 또. 네, 김 목사님이 이렇게 칭찬을 하는 종목이 잘 안 가죠?
<laughs> 그때 잘 안 되나요?
네. 아, 걱정됩니다. 네, 걱정됩니다.
아니에요. 괜찮을 거예요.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리나스타님, 우리 휠라코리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도 이번에 이게 분기 실적 발표한 걸 보고 휠라코리아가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지금 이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거의 한 달 반 넘게 조정을 많이 겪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 조정이면 충분히 지금 시점에서 살만한, 아까 말씀하셨죠. 지금 아니면은 좀 손이 잘 나가지 않을 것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굉장히 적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조금 궁금한 게 사실 이 휠라코리아 제품들에서 아까 골프용품을 말씀하셨는데 골프용품 말고는 저희가 조금 손에 가거나 기억에 남는 것들이 없지 않은가 이런 생각은 살짝 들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나이가
<laughs>
저는
있으셔서 그렇습니다.
이제, 휠라코리아, 휠라 브랜드 세대거든요. 저는. 저는 많이, 저는
나이키 세대 아니신가요?
나이키도 있었지만, 휠라 가방 조그만 거 이렇게 하나 들고, 막 이렇게 트레이닝복.
사실 제가 어렸을 때 휠라를 들고 다녔는데 애들이 이거 이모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제가 좀 나이가 좀 있어서, 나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 얼굴은 동안이지만 제가 의외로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 좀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휠라코리아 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중국이 한 10년 전 예전 뭐 그냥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중국 사람들 열광할 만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구조적인 변화가 저는 좀 보여요. 제가 3년 전에 그 구조적인 변화가 보일 거라고 얘기했던 게 <laughs> 그게 너무 일찍 봤죠.
너무 일찍 보신 거 아닙니까?
아, 중국 사람들이 좀 패션 감각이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센스가 3년 전에 왔었어야 되는데, 예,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하죠. 저는 상당히 좀 괜찮다, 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일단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휠라코리아는 뭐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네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네.